안녕하세요. 작두만신천하신궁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또 갑진년을 시작한 양띠분들의 신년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 양띠분들은 또 이제 갑진년 한 해가 어떻게 좀 펼쳐지실까요?
우리 양띠분들, 아, 고집이 너무 세.
아, 예. 그래도 사람이면 좀 고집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고집이, 근데 너무도 세, 고집이.
아, 예. 아, 예.
말이 안 통해.
<laughs> 예.
자기가, 믿는다 하면은 끝까지 밀고 나가야 되고, 사람도 절대 쉽게 함부로 안 믿고, 자기 주관이 똑바른 사람들이야, 이분들은.
음, 음, 좀 신중하다고 또, 넘친다.
신중함이 넘치지.
적당히 해야 돼.
<laughs>
예. 아, 죄송합니다. 양띠분들이 저한테 욕할 것 같아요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아, 그래요? 이 계묘년에는, 작년에는 양띠분들 좀 한 해 운세가 좀 어떻게 흘러왔어요?
작년에는 뜻과 마음 먹은 대로 전혀 되는 게 없었다 그래.
아, 힘들었다, 그냥.
금전에도 힘들었고, 몸수 수준도 힘들었고,
음, 네,
시집 장가 가실 분들은 자손들이 번창하라 그랬는데 아마 올해는 가능할 것 같아.
네, 네. 어, 뭐, 좋다는 거잖아요.
좋죠? 응.
그러면은 갑진년에 양띠분들은 좀 전체적으로 운이 어떻게 흘러갈지 또 말씀해 주세요.
응. 우리 양띠분들 참, 이분들은 참 고집 때문에 손해를 많이 보는 그런 운세를 가진 사람들이거든.
네.
그래서 자신들의 고집만 조금만 꺾으신다면, 예, 남의 말을 조금만 듣고, 그거를 약간 경청만 한다면은 좋은 운기가 또 이렇게 흐르는 운이기 때문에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고 하신다면 올해 운세 괜찮습니다.
음, 네, 네, 음, 음, 네, 음, 네. 올해 운세가 괜찮다고 그렇게 얘기해 주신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이거잖아요.
돈, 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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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동안에는 이 양띠분들이 돈을 자신이 하는 만큼 벌지 못했어.
예. 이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음, 네, 네,
솔직히. 딱 깨놓고. 허나 올해 후반부터 음력 6월, 7월, 8월 요렇게 운기가 금전의 운기가 착착착착 차고 들기 때문에 이분들도 머니가 된다.
네, 네, 네.
<laughs> 밀고 나가라 하시네.
음, 좋습니다. 양띠분들 그러면은 혼인문도 열렸고,
자식운도 열렸고 돈도 열렸고 삼박자 금상첨화네.
어, 너무 좋습니다. 혹시 또 그래도 양띠분들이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 그러면 뭘 좀 주의하시면 좋을까요?
양띠분들은 너무 고집 세다 그랬잖아.
네, 네,
이놈의 고집 때문에 요 고집 때문에 자기가 밀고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약간 실수가 되는 부분이 있을 거야, 분명히.
음,
그러니까 약간만 고집만 꺾으시라고.
네.
고집만 꺾으시면 하시는 일이 대성하신다.
남의 이야기도 좀 경청을 해라.
남의 말 조금만 들어라.
네.
특히 부모님 말씀을 조금 들으시라 하시네.
부모님. 나이가 있으신 분들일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
양띠분들 중에.
그분들은 나름대로 이제 자식의 말을 들어야겠지, 반대로.
자녀분들이 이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했을 때, 아, 좋습니다. 양띠분들의 또 갑진년 운세를 들어보니 뭐 조금만 주의하신다 그러면은 진짜 세 가지 운이 좀 잘 마셔져서 들어온 것 같아요. 양띠분들에게 또 이제 갑진년을 선생님이 응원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양띠분들 참 수고 많으셨고 정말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.
네.
자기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받으실 것이고 올 한 해는 머니도 벌 것이며 자식의 운도 따르고 이 겹겹이 경사가 따르는 그런 한 해이다 그러시네.
네. 네.
우리 양띠분들 갑진년 올해 새해 복 가득 받으시고 좋은 운기 담아서 힘내시고 열심히 살아가신다면 올 한 해 아주 좋은 운기가 상승할 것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